포항 모든 가치의 중심, 펜타시티에서 만나는 최대 스케일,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견본주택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예림입니다. 반포, 분당, 세종 신도시 등 71년간 약 30만여 세대를 건립해 도시의 가치를 높여온 한신공영이 이번에도 아주 작정을 하고 만들었습니다. 무려 2192세대, 포항 펜타시티에서 가장 큰 스케일로 여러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포항을 대표하는 주거도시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그 입지와 단지의 모습을 지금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입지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단지 이름에 아주 자랑스럽게 적힌 이 펜타시티에 대해 먼저 소개하고 싶은데요. 포항의 펜타시티는 45만 평 규모의 약 5천 세대가 조성되는 신도시로서 주거, 상업, 업무, 산업을 전부 갖춘 미래형 복합 자족 신도시입니다. 지식산업센터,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 식물백신 기업 지원센터 등 4차 산업혁명을 이끌 R&D 단지들이 대거 조성돼서 풍부한 미래 가치를 지닌 곳인데요. 또 신도시이기 때문에 쾌적한 주거 인프라 확충이 예고돼 있고요. 여기에 쾌속 교통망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우선 단지에서 약 3km 이내에 KTX 포항역이 있어 광역교통망을 누리실 수가 있는데요. KTX를 통해 서울역까지 2시간 20분대면 도착 가능하고요. 동대구역까지도 30분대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2023년 개통 예정인 동해중부선 포항과 삼척 구간이 준공되면 동해선 철도가 부산, 포항, 강릉으로 연결되는데요. 한국교통연구원에 따르면 동해중부선을 통해 포항에서 강릉까지 약 1시간 30여 분 만에 닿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 인근으로 7번, 28번 국도가 인접해서 시내외 어디로든 접근이 쉽고요. 포항 IC, 성곡 IC를 통해 익산 포항 고속도로 진출입도 용이한데요. 이로써 사통팔달 스마트한 교통 프리미엄 단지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한신더휴 펜타시티의 가치를 더해줄 탄탄한 생활환경 역시 특별합니다. 먼저 산업단지 및 업무시설 배후 주거지로 직주 근접성이 우수할 뿐만 아니라 단지 북동측에 인접한 중심 상업지구가 있어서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주변으로 단지 내 상업시설을 비롯해 관공서 등 생활 편의시설이 빠르게 조성되죠. 앞으로 생활 인프라는 더욱더 발전할 예정입니다. 자연환경과 조망권을 두루 갖추고 있는 곳은 그 가치가 높겠죠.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가 바로 그런 곳인데요. 자연과 근린공원이 360도로 둘러싸인 위치로 쾌적한 일상을 소유하며 우수한 조망권을 갖춰 힐링 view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